네, 안녕하세요. 좋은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 매입 적고 상품 작업이 끝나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고요. 이 차량 간략하게 영상 찍으면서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이 차량 13년식 단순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이고 G색깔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앞뒤 타이어 트레드 60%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틴팅 같은 경우에도 큰 색바램 없이 이렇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헤드라이트 쪽 백화 없이 깨끗하게 HID부터 시작해서 잘 나오고 있는 차량입니다. 외판 같은 경우에는 단순 휀다 양쪽, 그리고 근데 문자 판금 있는 차량이고 앞쪽 서포트가 교환이 되어 있는 차량인데, 서포트 같은 경우에는 볼트 형식이기 때문에 안쪽에 라디에이터가 먹지 않는다면 골격 쪽으로 들어가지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는 단순 교환 차량이니까 그 점 참고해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사이드 쪽에는 사이드 스텝 장착이 되어 있고요. 2열 쪽, 후열 쪽 보시면 큰 기스나 찌그러짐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갖고 와서는 한 판도 도장을 안 할 정도로 외판 상태는 좋은 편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었고요. 트렁크 같은 경우에도 넓게 잘 빠져있는 모델이고, 거기에 7인승 모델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이렇게 3열 시트 안 쓰고 그대로 사용을 <clears throat> 하신 차량입니다. 3열 쪽 큰 트림 쪽에도 큰 기스 없이 잘 이렇게 운행이 되어 있고요. 2열 쪽 기본적으로 시트 보여드리면 전좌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 시트 상태 나쁘지 않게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고요. 컵홀더 같은 경우에도 여기 비닐 그대로 살아있을 정도고 안 되는 거 없이 이렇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등받이부터 시작해서 조절 다 가능하시니까 뒤로 이렇게 눕히시면은 상당히 넓게 편하게 사용 가능하실 것 같고, 여기서 앞쪽으로도 당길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상당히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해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 장점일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 실내 같은 경우에도 큰 오염 없이 이렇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송풍 에어밴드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도어 게지 장착이 되어 있고 auto one door 들어가 있고 락 폴딩 지원되는 모델이고 이상 없이 잘 작동되는 거 제가 다 확인을 했습니다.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시트 옆구리 쪽에는 세월의 흔적이 약간 보이긴 합니다. 그 점 참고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전체적인 1열 시트 상태 나쁘지 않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키로수는 16만대 차량입니다. 블루투스부터 이렇게 해서 기본적인 핸들 열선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까짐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clears throat> 버튼류 안 먹히는 거 없이 다 작동이 되니까 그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ECM 하이패스 미러 블루링크 지원되는 거고 블랙박스 2채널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이고요. 운전석 통풍 시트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오토 홀드의 정적식 파킹, 1열 열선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스타트 버튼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고 오토 에어컨 키 2개 갖고 있는 모델입니다. 거기에 전자식 요 에쿠스 기어봉을 작업을 해 놓으셔서 사용하실 때도 상당히 편하게 그냥 이렇게 누르셔서 당기시면은 이렇게 변속이 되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이상 없이 잘 작동되고 있고요. 그냥 변속하실 때는 누르시는 거가 아니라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이렇게 내리신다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2013년식 명의 변경 2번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 영상 마무리 짓고요. 이 차량 차량 대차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제가 갖고 와서 하체 쪽 손 보고 사이드 미러 리피터가 깨져 있어갖고 아예 교환을 했고요. 하체 쪽은 지금 기본적으로 앞쪽 이게 링크부터 시작해서 웬만한 거 다 교환을 해놨으니까 그 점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제가 잠시 후에 하부 영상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면서 참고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차 좋은 딜러 양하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매입 차량 75665 이 차량 하부 영상 찍으면서 좀 더 참고할 수 있도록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구에 일단 많이 수리를 제가 했고요. 기본적으로 앞쪽하고 뒤쪽하고 좀 소리가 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제가 뒤쪽 이렇게 뼈다구 다 교환을 해놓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머플러 쪽은 보니까 상태가 나쁘지 않습니다. 상당히 좋은 면을 유지하고 있고 엔드도 부식이나 터짐 없이 잘 운영이 되어 있었고요. 그리고 하부 쪽은 이렇게 undercoating으로 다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점 참고해 주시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리어 쪽 추후에 교환하신다고 하시면 기본적으로 rear lower arm 정도만 교환하시고 하신다고 하시면 상당히 가성비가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앞쪽으로 해서 좀 이동 후 보여드릴 거고요. 중통부터 스태프 쪽 보셔도 아시겠지만 상당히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고 undercoating을 한 지 오래되셨기 때문에 하체 부식 없이 이렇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 있고요. 프론트 멤버 쪽 같은 경우에도 보셔도 큰 부식 용접 부위 말고는 올라온 것도 없이 깨끗하게 잘 운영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미션 헤드 쪽부터 시작해서 상부 쪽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차량 <clears throat> 아무래도 기본적으로 이제 연식이 좀 있어서 화이트링크가 터져 있길래 제가 아예 이렇게 교환을 해놨고요. 반대쪽도 화이트링크까지 제가 교환을 하고, 그리고 앞쪽에 <clears throat> 이쪽에 아예 볼이 터져 있어서 제가 아예 그냥 다 타이로드 데까지 다 교환을 했습니다. 그래서 하체 쪽은 지금 이제 다 만져서 상품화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지금 당장 건드리실 건 없으실 것 같고, 추후에 조금 조금씩만 그냥 교환을 하신다고 하시면 하체 쪽은 큰 문제 없이 이렇게 운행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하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